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태양광 주간 이슈 소식과 지난주 한국형 FIT 모집 공고 내용을 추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태양광 이슈입니다. 오는 6월 10일부터 커피 전문점이나 패스트푸드점 등에서 커피나 음료 등을 포장 구매할 경우 일회용 컵 보증금을 내야 합니다. 11월 24일부터는 편의점과 제과점에서도 일회용 비닐봉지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오는 19일부터 일상에서 여러 탄소중립 실천 활동을 이행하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연간 최대 7만 원까지 쌓을 수 있습니다. 폐기물 감축 방안으로 가장 눈에 띄는 정책은 14년 만에 부활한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입니다. 구매한 제품 가격 외에 보증금 300원을 추가로 지불해야 하며 사용한 일회용 컵을 매장에 반환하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회수된 일회용 컵은 전문 재활용업체로 보내져 재활용됩니다. 일회용 컵 보증금제는 커피 등 음료를 판매하는 매장 수 100개 이상의 사업자를 대상으로 시행되며 이에 따라 전국 3만 8천여 개 매장의 보증금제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일회용 비닐봉지 사용금지 대상도 늘어납니다. 이번에 사용금지 대상에 포함된 곳은 기존 대규모 점포와 슈퍼마켓뿐만 아니라 편의점 등 종합소매업과 제과점 등도 포함되었습니다. 포장 폐기물을 줄이기 위한 다회용 택배 상자 및 음식 용기 사용 시범사업도 확대됩니다. 또한 폐지와 고철, 폐플라스틱 등 재활용 가능 자원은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또는 대행계약을 통해 수거하는 공공책임 수거로 바뀝니다. 발생지 처리 책임 원칙을 확립하기 위해 특정 지자체가 타 지자체의 폐기물을 처리한 경우에는 반입 수수료의 최대 2배 이내로 반입 협력금을 징수할 수 있습니다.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제는 일상에서 여러 탄소중립 실천 활동을 이행하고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쌓는 것입니다. 포인트 적립 한도는 연간 7만 원입니다. 유통업체에서 전자영수증을 발급하거나 음식 배달앱을 이용할 때 다회용기를 선택하면 탄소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또 세제 화장품 살 때 빈통을 가져가서 리필해오거나 차량 공유업체에서 전기 수소차 등 무공해차를 대여하면 탄소 중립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그린카드로 친환경 상품을 구매하거나 어린이나 청소년의 경우 기후행동 섭씨 1.5도 어플에서 실천 챌린지에 연 4회 이상 참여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가스 수도 절약, 자동차 주행거리 감축 등 기존 탄소 포인트제의 혜택과 참여 대상도 확대됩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22년 상반기 소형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 매입 참여 공고문에서 몇 가지 사항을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여 자격은 2021년 한국형 FIT 일부 변경 내용 동영상 편 참여 자격 부분과 동일하며 추가된 자격 요건은 주민지분율이 50%를 초과하는 설비 용량 500kW 이상 1000kW 미만의 태양광 발전 사업자로서 2022년도 햇빛두레 발전소 참여마을 선정 공고에 따라 지정된 자가 이에 해당됩니다. 2022년 상반기 FIT의 계약 단가는 2021년도 하반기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100kW 미만 낙찰 평균 가격으로 산정되며 모듈의 탄소 배출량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SMP 기준 가격은 81,910원을 적용합니다. FIT의 계약 기간은 20년이며 계약 방식은 SMP 더하기 1REC 곱하기 가중치입니다. 탄소인증 1kW당 670kg 이하의 모듈을 사용한 발전소가 가중치를 1.2 적용받는 경우 실제 계약 단가가 17만 1,557원이며 가중치 1.5의 경우 19만 3,969원입니다. 탄소인증 1kW당 670kg 초과 830kg 이하의 모듈을 사용한 발전소가 가중치를 1.2 적용받는 경우 실제 계약 단가가 16만 5,160원이며 가중치 1.5의 경우 18만 5,972원입니다. 신청기간 및 참여 방법은 2022년 1월 18일 화요일부터 2022년 6월 30일 목요일 24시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신청기간 내에 한국형 FIT 신청 완료 시에만 2022년 상반기 계약단가 적용 대상으로 인정되며 단 22년 1월 1일부터 1월 17일까지 RPS 종합지원 시스템을 통해 RPS 설비 확인 및 한국형 FIT를 신청한 경우 동 공고에 따라 신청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기존의 설비 확인서를 발급받고 한국형 FIT만 별도로 신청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한국형 FIT는 RPS 설비 확인 신청 시에 진행됩니다. RPS 종합지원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최초 설비 확인 신청 시 사업 구분에서 소형 태양광 고정가격 계약 한국형 FIT 선택은 필수입니다. 오늘은 1월 마지막 주 태양광 주간 이슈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라온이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